삼겹살은 늘 맛있지만 요즘 저렴한 대파에 돌돌 말아 조금 더 특별하게 대파 삼겹살구이 바로 시작할게요. 바로 포인트! 대파의 위아래에 잔잔한 칼집을 내줄게요. 그러면 대파의 속까지 잘 익는 것은 물론이고 대파의 은은한 단맛이 고기향과 어우러져 대파에 고기 맛이 쏙 스며들어 더욱 맛있어져요. 먼저 마른 팬에 대파를 굴려가며 구운 뒤 꺼내서 전분가루를 솔솔솔솔 뿌려줄게요. 그리고 대패 삼겹살을 대파에 돌돌돌돌 말아주고 이제 팬에 기름 두르고 말아놓은 대패 삼겹살을 중불에 노릇하게 구워주고 간장, 물, 맛술, 올리고당을 넣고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노릇하게 구운 대파 삼겹살을 넣어 간장 양념이 대파 삼겹살에 스며들도록 졸이면 대파 삼겹살구이 완성이에요. 어때요? 반짝반짝 윤나는 거 보이시죠? 맛도 기가 막혀요. 한 입 크기로 잘라 맛있게 드세요.